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EBAS 에바스 책 읽어주는 세인. 오늘은 대구에서 여러분께 인사드립니다. 여기는 호텔 인터뷰구 대구 만촌동에 위치해 있고요. 저는 여기를 상당히 좋아하는데 여기 아침에 해가 뜨기 전에 카페 뒤로 나가면 정말 지금 여기 여러분 해가 떠오르고 있죠? <laughs> 네. 여명 시간을 상당히 좋아하거든요. 여명쯤 나와서 밖에서 이렇게 서성거리다 보면 해가 떠오릅니다. 네. 그 순간이 상당히 아름다운데요. 지금은 여러분께 책을 읽어드리면서 여명이 떠오르는 모습을 간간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책은 여러분 제가 좀 고민해봤는데요. 책 읽어주는 거 많이 좋아하더라고요. <laughs> 네, 너무 감사하고요. 거기에 오늘 책은 거트루드 스타인이 쓴 앨리스 B. 토클라스 자서전입니다. 쓴 사람은 거트루드 스타인이고요. 윤은오 선생님이 옮겼고요. 네, 출판사는 율입니다. 책 한번 보여드릴게요. 거트루드 스타인이 쓴 앨리스 B. 토클라스 자서전. 네, 두 인물이 표지에 이렇게 나옵니다. 의미가 있겠죠? 왜 이분이 두 사람이 이렇게 나왔는지. 책이 상당히 좀 두툼하거든요. 이쯤에 제가 한 컷 사진만 가지고 오늘 얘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것만 봐주세요, 여러분. 두 여인이 앉아있죠? 네, 바로 눈치채셨겠죠? 그 두 여인의 한 사람은 거트루드 스타인, 우측에 있고요. 좌측에 거트루드 스타인이 쓴 앨리스 B. 토글라스예요. 좌측 인물이. 이 두 사람을 누가 촬영했냐면요. 여러분, 만레이라는 사람 기억하시나요? 네, 아마 사진 좋아하시는 분 기억하실 거예요. 그리고 미술을 공부하신 분들은 좀 더 아실 거고요. 초현실주의 그리고 다다이즘을 결쳐서 사진과 그리고 드로잉 그리고 패션 사진을 찍었던 만레이가 찍은 사진입니다. 장소는 파리의 플레르가 27번지 거실에서네요. 연도는 1922년도에 찍은 사진입니다.
사진 소장은 내셔널 포트레이트 갤러리에 소장되어 있네요. 네. 이 사진들 흑백이라 좀 아쉬운데요. 뒤에 그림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이 공간이 어떤 공간인지 여러분 한번 유추해 보세요. 상상을 한번 해보십시오. 그러면 여기에 거트루드 스타인이 이 쓴 책에 대한 서두 표지에 앨리스 B. 토클라스가 어떤 인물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가 많이 떠올랐네요. 그쵸 여러분? 지금 시작한 지 4분이거든요. 아마 10분쯤 되면은 해가 저 위로 올라갈 것 같아요. 저 위로. 날개가 달렸는지 위로 위로 올라갑니다. 네. 거트루드 스타인이 쓴 앨리스 토틀레에 대한 인물에 대한 간단한 간략한 설명이에요. 이 인물을 알아야지만이 이 책을 여러분들이 좀 쉽게 접근할 수 있고 실제 거트루드 스타인의 정말 광범위한 문화활동, 예술 지원 그리고 콜렉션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미국 샌프란시스코로 이민 온 폴란드 유대계 유복한 가정에서 태어났으며 유년 시절에는 피아노 연주를 비롯한 다양한 교양 교육을 받았다. 앨리스 B. 토틀레에 대한 설명입니다. 1906년에 프랑스 파리로 건너가서 거트루드 스타인과 1946년까지, 네, 여기서 좀 중요한데요. 들어보세요. 보스턴식 결혼. 이게 따옴표예요. 따옴표하고 보스턴식 결혼 따옴표예요. 이거는 인류 역사상 언제나 존재했지만 1886년 헨리 제임스가 소설 보스턴 사람들 속에서 처음으로 표현한 용어로서 독신인 두 여성이 결혼한 남녀와 다름없이 한 집에서 정신적인 의지를 하며 사는 형태, 이걸 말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살았다고 합니다. 거트루드 스타인과 앨리스 비 토틀레는 보스턴식 결혼 방식으로 살았던 거죠. 자, 그녀는 거트루드 스타인의 작품 속 뮤즈이자 비평가, 비서, 모든 내밀함을 다 들어주는 대화 상대이자 여기선 대화 상대자 이렇게 나오네요. 그리고 요리사이자 출판 발행인 그리고 셀 수 없는 많은 문화예술인들과 교류를 곁에서 지지하며 지켜본 증인이었다. 깊고 널찍한 안락의자에 두 팔을 걸친 채 남성적인 기개를 보여주며 편안히 앉아있는 거트루드와 15세기 프랑스식의 높고 좁은 의자에 꼿꼿이 몸을 세우고 두 손을 다소곳이 무릎 위에 모아 앉아있는 앨리스를 1922년에 미국 사진작가 만네이가 찍은 장면에서 우리는 그녀들이 성격에서나 외모에서 서로 보충적인 관계임을 단번에 알 수가 있다. 앨리스는 1933년 거트루드 스타인이 쓴 앨리스 B. 토클라스의 자서전 속에 서술자 입장으로 등장함으로써 세상에 알려지게 됐고 1946년에 거트루드 스타인이 죽은 후 혼자가 되었을 때도 꾸준히 그녀의 작업을 세상에 알리는 데 힘을 썼으며 그녀 자신도 몇 권의 책을 썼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네, 그 사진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네, 여러분, 이 사진입니다. 제가 핸드폰이 지금 거치대를 안 가져와서 흔들릴까봐 더 클로즈업을 못한 걸, 네, 이해해 주세요. 네, 마지막에 한번 제가 흔들리더라도 흔들리게 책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laughs> 네. 자, 그러면 풍경을 제가 좀 더 보여드리고 책을 펼치면서 여러분께 책 내용에 대한 목차 정도 오늘 해드리고요. 나중에 또 기회가 되면 2부, 3부 이어서 또 낭송해드리겠습니다. 내용이 상당히 좋거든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거트루드 스타인이 쓴 앨리스 B. 토클라스의 자서전. 아까 보여줬던 그림은 네, 책의 목차고요. 먼저. 그리고 이 사진이었습니다. 여러분. 가까이 보세요.
네. 그리고 1장 나의 파리 도착 이전, 그리고 여기에 있는 기록에 관련된 거, 거기에 관련된 작가들, 피카소 얘기도 많이 나오고요. 마티스 작업도 나오고, 정말 제가 좋아하는 블러르, 네, 세잔 작품도 나옵니다. 이렇게 정말 어마어마한 우리 현대미술을 공부하는 느낌이 되실 거예요. 이 책 이제 앞으로 간간히 읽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저는 대구 호텔 인터불구 만촌동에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새날 저 떠오르는 태양처럼 여러분도 날길 바라겠습니다. 아름다운 가을 되세요. 감사합니다.